십구 번이요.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 얘가 사래. 정삼각형 에이 일, 비 일, 씨 일에 대해서 삼각형 에이 일, 비 일, 씨 일의 넓이를 에스 일이라고 보래. 여기 이렇게 전체 이렇게 맨 바깥쪽에 있는 애. 걔를 세 선분 에이 일, 비 일 여기 요거 요거 이렇게 걔하고 얘하고 얘 이렇게 된 인, 이렇게 된 아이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에이 이, 비 이, 씨 이 요거라고 했을 때 또 마찬가지로 삼각형 에이 이, 비 이, 씨 이의 넓이를 에스 투라고 하자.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해서 내분점을 이 대 일로 한 애들에 대한 넓이를 각각 에스 삼 뭐 이렇게 봤을 때 이런 과정을 반복해서 만든 삼각형 에이엔, 비엔, 씨엔의 넓이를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에스 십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거든. 자, 한번 보십시다. 얘는요. 이렇게 보실 때 자, 볼게요. 얘가 사래. 여기가 사라고 했어. 근데 이 대 일로 내분했다고 했잖아. 그치? 그러면 이 사라는 아이는 여기는요 삼분의 이죠. 그러면 얘는 삼분의 팔이란 얘기야. 여기는 그러니까 사 곱하기 삼분의 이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여기는 사 곱하기 삼분의 일에서 이렇게 쓰셔도 되고 뭐 삼분의 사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정삼각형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 자체는 몇 도가 돼? 얘는 육십 도가 들어갈 거야. 너무 얇은가? 잘 안 보이나? 음. 얘는 육십 도가 들어갈 거야. 그죠? 얘 자체가 육십 도야. 알겠어. 아, 그러면 얘가 육십 도야. 요렇게 그럼 여기서 요렇게 아, 얘는 아, 얘 길이도 지금 어떻게 다 알아? 얘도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이잖아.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삼분의 이라 그랬잖아. 아까 여기 그치? 삼분의 팔이죠. 알겠어. 음, 얘 삼분의 사잖아. 아, 각도 알아? 우리 이 길이 구할 수 있겠네. 어떻게? 코사인 법칙. 자, 코사인 법칙으로 진행을 한다면 이 코사인 법칙은요. 얘 나 모르니까 x라고 한번 보자고요. 그러면 x제곱은 구분의 요거 구분의 육십사 더하기 구분의 사, 사, 십육 이렇게 들어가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삼분의 팔, 삼분의 사, 코사인 육십. 자, 코사인 육십 얼마야? 코사인 육십. 육십이죠. 이, 일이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보고 얘는 요거 요거 이렇게 약분되고 그러면 x제곱은 얘는 구분의 육십사하고 십육 더해주면 얘는 육, 칠, 팔십에다가 구분의 사, 팔에 삼십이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x제곱은 구분의 사십팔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여기서 그러면 x는 길이에 대한 거니까 루트 씌워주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알겠어. 자, 그러면 여기 길이가 삼분의 사 루트 삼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잘 봐. 여기서 이 길이의 비 전체 이 맨 바깥쪽에 있던 길이는 사야. 그 다음 여기 들어간 삼각형은 삼분의 사 루트 삼이야. 길이의 비가 이렇게 들어갔다면 요거는 자 이렇게 약분 들어가고 얘는 요거는 얘가 일 대 삼분의 루트 삼인 거고 이거는 원래 이렇게 조금 간단하게 하면 얘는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분의 일로 들어갈 수 있고 얘는 루트 삼 대 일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러면 길이의 비에서 넓이의 비 유추할 수 있죠. 얘 제곱해주면 삼 대 일 되잖아. 그래. 그럼 공비가 즉 얘가 삼분의 일씩 줄어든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에스 십이라는 얘기는 사 루트 삼. 어, 사 루트 삼 어떻게 나왔어? 자, 이거 외워두세요. 정삼각형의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 요거야. 알아두세요. 그래서 얘 자체는 아까 a가 우리가 사였잖아. 사분의 루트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사 루트 삼 나오는 거고 얘가 공비 자체가 삼분의 일로 계속해서 줄어들죠. 여기가 처음에 요거에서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한 개 줄어들 수밖에 없지. S 삼분의 일이 아홉 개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답은 삼 번 이렇게 하면 됩니다.